반갑습니다. 미나코인 출발할게요. 자, 일단 여러분들 보시는 대로 현재 신규 상장 메타 어, 강력한 힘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특히나 영상을 찍고 있는 현재 수익코인이 당일 삼 퍼센트 정도, 어, 이 점 칠 퍼센트 정도 상승하면서 상승률 일 위를, 일 위를 기록하고 있는데 마찬가지예요. 비트가 힘이 안 좋아도 비트가 힘이 좋아도 상관없습니다. 어쨌든 시, 우리가 시장 주도 섹터, 어, 그 친구들은 시원하게 간다라는 거죠. 대표적으로 솔라나를 비롯한 메이저 alt 라인이 있고 플러스로 신규 상장 메타가 있는데 그 중에서 현재 기준 수익코인 대장 맞습니까? 여러분 맞죠? 맞습니다. 예, 수익코인 대장이고, 자, 수익코인을 따라가는 세이가 있고 미나가 있죠. 최근에는 우리가 트렌드가 그렇게 됩니다. 신규 상장 메타 중에서도 친한 친구들 세 명을 묶었더니 수세미라고 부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친구들이 같이 움직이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특히나 이 친구들 다 뭡니까? 수이는 상장하자마자 하락부터 맞았고, 세이 미나는 상장 당일날 급등치고 나서 마이너스 팔십 퍼센트 겪고, 요런 식으로 같이 묶여서 지금은 같이 올라가고 있는데, 아무튼 어떻게 해도 상관없습니다. 왜냐? 우리가 달리는 것만 생각하면 되거든요. 자, 그렇다면 미나코인 지금부터 어디까지 갈 수 있는지 제가 간단하게 제 소개부터 드리고 출발할게요. 저는 이십 년차 트레이더입니다. 결국 주식도 코인도 정보가 중요하고 대응이 중요합니다. 자, 저는 증권사 출신의 경험과 이십 년차 트레이더의 노하우를 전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는 것처럼 블랙록을 포함한 주요 기관의 자료를 빠르게 수집해서 미리 방향성을 잡을 수가 있고 대비를 할 수가 있습니다. 자, 증권사 출신 이유가 있죠. 저는 정보력이 다른 사람보다 훨씬 앞서 나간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참고로 요런 자료, 같은 자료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만약에 어, 보는 것과 저는 일주일 전에, 최소 일주일 전에 받아볼 수 있습니다. 여러분들 코인판에서 일주일의 시간은 얼마나 큰 시간입니까? 그렇죠. 우리는 일주일 동안 미리 대비를 할 수 있다. 요게 얼마나 크겠습니까? 그게 바로 정보의 힘이라는 거예요. 요즘은 무작정 떠먹여주는 장은 없습니다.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어요. 혼자서는 결코 살아남기 어렵다는 것이죠. 자, 저희 방의 장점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는 보신 것처럼 주요 기관이나 큰 손들의 정보를 미리 수집해서 빠른 종목 선정과 큰 수익을 만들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요런 자료들 보시면 이 양반들의 일 년 플랜, 우리가 이십삼 년도, 이십사 년도 일 분기는, 이 분기는, 삼 분기는 요런 식으로 작업을 할 것이고 구체적으로 요런 종목을 컨트롤 할 것이다. 요런 귀한 정보를 알 수 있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대비를 할 수가 있죠. 준비를 할 수가 있다라는 겁니다. 자, 두 번째는요.
시장 상황에 따른 모든 대응이 가능하다. 큰 손들의 전략과 시나리오가 자료들에 다 담겨있죠. 정보에 담겨있기 때문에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예를 들어서 오늘 비트가 갑자기 오 퍼센트 올라요. 아, 그러면은 이 양반들이 예고했던 대로 아, 요런 식으로 지금 상승을 주면서 개미들을 꼬시는구나. 반대로 비트가 십 퍼센트 하락하면 아, 이렇게 겁을 주면서 개미들 다 손절을 시키고 다시 올리는구나. 왜냐면 우리는 답안지를 미리 받아보고 준비를 하기 때문에 아, 요렇게 요렇게 되는 거고, 지금은 그래서 우리가 어떻게 하면 된다, 요런 구체적인 시나리오가 전부 준비가 되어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결정적으로 우리 방에 계신 분들은 당황하지 않아요. 당황하실 필요가 없다. 제가 시킨 대로 아, 시장 요렇게 오르는 거니까 아무것도 아니니 걱정 안 하시고, 마찬가지로 하락할 때도 지금은 이런 종목을 담으면 우리가 며칠 뒤에 수익을 오십 퍼센트 이상 볼 수 있을 것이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그냥 따라만 오시면 완벽합니다. 어때요? 이 정도면 여러분들 할만하시죠? 자, 세 번째는요. 지금 들어오시게 되면은 자, 위에 정보, 제가 말씀드린 요런 블랙록 같은 주요 고래들의 정보를 바탕으로 졸업 코인을 안내 드릴 거예요. 지금 화면 보이실 거예요. 차트로는 절대 알 수 없는, 말 그대로 정보를 가진 자들만의 영역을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 천 퍼센트 넘, 넘는 수익은 혼자서 절대 이룰 수가 없어요. 가, 과연 여러분들이 버텨서 먹을 수가 있다고 보세요? 아니에요. 하락할 때만 공포가 있는 게 아니라 종목이 슈팅이 나올 때도 백 퍼센트만 넘어가도 심장이 벌벌 떨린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근데 천 퍼센트 제가 직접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번 나오는 기회는 아니에요. 일 년에 몇 번 없는 기회입니다. 그러나 그 한 번이라도 잡을 수 있다면 여러분들 인생은 바뀔 수 있습니다. 충분히 졸업 코인의 자격이 있다라는 거예요. 말씀드린 대로 이 정보의 힘이 그만큼 중요한 거, 여러분들 몇 번, 일 년에 몇 번 안 오는 기회를 절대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화면 보시고 여러분들도 빨리 오셔가지고 이제부터 달라질 수 있는 기회 확실하게 잡으시기 바랍니다. 자, 그래서 지금 세이코인이나 뭐 다른 블러 이런 친구들에 비하면 자, 딱 보시면 느낌 올 겁니다. 왜냐면 자, 우리가 블러 코인이나 다른 친구들 보면 전고점이 여기면 보통 한 이 정도는 와 있어요. 근데 지금 보시는 대로 미나코인은 고점이 워낙 높았다 보니까 현재 완전 바닥권이죠. 어떻게 보면 바닥권인데, 자, 이거랑 비슷한 종목 있죠. 뭡니까? 멀티버스 X. 자, 이뮤터블 X와 같이 가는 친구지만 멀티버스 X 같은 경우에는 단기간에 하, 한 번의 빔으로 사백 퍼센트 슈팅이 나왔던 종목입니다. 비슷한 결로, 우리가 비슷한 결로 보자면 미나코인이 지금 보면 상장가 거의 시초가 오백 원에서 지금 여러분들 사천오백 원 넘었어요. 거의 팔백 퍼센트. 어, 말도 안 되는 슈팅이 나왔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포인트는 뭡니까? 어쨌든 당일이었고 당일 슈팅이었고 대부분의 사람들은 어, 탈출했거나 아니면 손절했거나 심플하죠. 자, 그래서 지금도 이렇게 오랜 기간 조정을 받았고 슈팅이 이제 나오기 시작했다.
쏘고 횡보하고 쏘고 횡보하고 이런 식이면 잘, 잘 보세요, 여러분들. 자, 여기가 우리 시월 말이잖아. 시월 말에서 여기 어딥니까? 자, 십이월 말. 그러니까 두 달. 두 달 동안 한 번 쏘고 조정받고 쏘았단 말이죠. 자, 십이월 말에 쏘고 나서 일월에 쏘았죠. 쏘았죠. 이제 한 달. 어, 두 달 쏘고 슈팅 나오고 한 달 조정. 자, 요렇게 나온 겁니다. 자, 두 달 횡보하다가 슈팅 나오고 한 달 조정 상태인데, 자, 여기서부터는 쏠 수밖에 없죠. 왜냐하면 제가 계속 말씀드린 게 조정이 나온다면 한 달, 아니면 두 달, 아니면 세 달, 아니면 여섯 달, 아니면 일 년이다. 요런 말씀 드렸는데, 자, 지금은 좋은 게 뭐냐면 전체적으로 신규 상장 메타가 힘이 좋은 타이밍이죠. 어, 시장 주도 섹터로서 힘이 좋기 때문에 여기서 치고 나가면 좀 세게 나갈 수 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제가 목표가를 좀 잡아보자면, 자, 좀 크게 볼게요. 자, 일 차 목표가 여기 천팔백 원. 어, 여기, 요, 요로 잡을게요. 자, 천팔백 원, 이천 원, 이천삼백 원, 이천육백 원, 요런 식으로 잡으면 돼요. 자, 이천 원까지는 이백 원 단위로 잡으시고 이천 원 돌파하면 삼백 원 단위로 잡으면 됩니다. 이렇게 하면 여러분들이 만약에 미나코인이 진짜 실제 큰 슈팅이 나오더라도 우리가 수익 실현 다 할 수 있고 안정적으로 매매를 할 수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한테 크게 부담되는 자리는 아니라는 거예요. 특히나 모든 매수나 매도 같은 우리가 진입 타이밍은 전부 다 우리 정보방에서 진행을 하기 때문에 여러분들 안정적으로 하고 싶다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됩니다. 자, 또 하나 알려드리면 요거는 우리 수익에 관한 이야기가 아니라 종목 매매 방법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자, 기본적으로 시장 난이도가 정말 높아졌죠. 인정하십니까? 자, 시장 난이도가 높아졌기 때문에 우리는 안전한 대응을 필요로 합니다. 뭐라고? 당일 매매를 합시다 라는 거예요. 자, 당일 매매를 하게 되면 우리가 손절가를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좀 짧게 잡고 있죠. 그래서 실질적으로 손절을 잡더라도 마이너스 오 퍼센트로 짧게 잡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우리가 볼게요. 어떤 종목을 진행하든지 만약에 데이터가 없다면 아, 이거 박살나면 어떻게 되지? 라는 고민을 할 텐데, 우리가 지금 이렇게 구체적으로 디테일하게 잡고 들어가면 아, 손절해봐야 마이너스 오 퍼센트니까 해볼만 하다, 이렇게 들어갈 수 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도 안전하게 매매하고 싶고 구체적으로 타이밍 잡고 싶다. 맞죠? 자, 근데 내가 겪어보니까 모든 것들에 가장 필요한 게 뭐냐면 안전하게 하는 거지만 홈런 칠 때는 또 시원하게 치고 싶단 말이에요. 그쵸? 자, 그런 방법이 있습니다. 지금 보시면 파워렛저 보시면 알 거예요. 우리가 구체적으로 호재가 확실하게 나온 종목, 단 한 종목에 안에서는 제가 며칠 끌고 가면서 몇백 프로 수익을 만들어 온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될까요?
실질적으로 수익률도 잘 챙기고 홈런 칠 때는 시원하게 칠 수 있다는 거죠. 이렇게 가야 돼요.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세요. 우리가 포트의 가장 중점적인 부분은 안전성입니다. 안전성을 잡고 플러스로 홈런 칠 때는 나도 몇백 프로 시원하게 치고 싶다라고 생각된다면 여러분들은 어, 제 매매법이 잘 맞는 겁니다. 해서 칠구이구 삼구공사로 문자 보내주시면 우리 정보방 초대해드리는데, 자, 정보방에서 진행하는 모든 과정은 무료입니다. 그러니까 돈 걱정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마음 편하게 연락 주시면 되고요. 심플하게 말씀드릴게요. 유튜브에서 풀지 못하는 미나코인 관련 S급 자료 전부 다 공개합니다. 올해 남은 미공개 일정, 그와 더불어서 가격은 얼마나 오르는지 구체적인 목표가 싹 다 잡아드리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어, 저만 따라오시면 되고요. 특히나 이 자료 같은 경우에는 향후 일 년간 다른 걸 볼 필요도 없을 만큼 디테일한 자료입니다. 그러니까 꼭 받아가셔야 돼요. 특히나 유튜브에 올리면 훔쳐가신 분들이 너무나 많아서 좀 수고스럽지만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뱉은 말 싹 다 지키겠습니다. 자, 미나코인, 우리가 수세미라는 테마도 있고요. 세이랑 미나가 같이 갈 수도 있는데 상관없어요. 어쨌든 세이도 반등이 나오고, 나오고 있고 특히나 수익코인이 먼저 달리고 있기 때문에 미나도 분명히 초강력 기다리고 있을 겁니다. 만약에 이 친구가 슈팅 나오면 몇백 프로가 나올 수 있다. 그러니까 빨리 오시는 게 좋겠죠.